모든 것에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을 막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흐름을 잘 타고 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흘러갈 때 나도 같이 흘러가서 그 물질을 잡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상황이 흘러갈 때 그 흘러갈 때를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역리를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순리를 따라가는 사람들 되게 하시사 하나님의 순리가 참 옳구나라는 걸 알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받아 그것이 순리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구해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봅니다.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4장 말씀 같이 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자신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증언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듣고 있는데요. 3장에서는 추천서가 너희다 라고 얘기했다면 그 추천서의 증거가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양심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3장에서는 3장 1절 2절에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시 자찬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내가 이력서를 너한테 또 쓸 필요가 있겠냐라는 얘기죠. 아니, 내가 너희들 담임인데, 너희들 목사인데 내가 너희들한테 왜 또 이력서를 써야 되냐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고 묻는다면 너희를 보면 안다라는 거죠. 양목사의 신앙이 어떠냐라고 말할 때 양목사의 신앙을 아는 방법은 다릿목교회 교부들을 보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건 굉장한 자신감이죠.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고린도 교인에 대한 자부심이 될 수 있고, 거꾸로 말하면 고린도 교인에게 있어서는 사도 바울에 대한 자랑이 되는 거죠. 우리 교회도 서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박 권사님을 만나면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싶으면 윤 권사님 만나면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윤 권사님이나 박 권사님을 만나보면 다릿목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안다, 이렇게 돼야 될 때 이게 진짜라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이거를 말하는 이유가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함 때문에 말하고 있다는 게 안타까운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너희들이 나의 못남에 대해서 자꾸 공격하는데 라는 거거든요. 내가 자꾸 못났다, 너 사도 아니다 자꾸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하면 너희는 뭐냐라는 거죠. 그게 이제 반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지만 저와 여러분에겐 그렇게 해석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예수를 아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이 누구다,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다릿목교회는 어떤 교회다 라고 증명할 수 있는 건 바로 나다 라고 여러분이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얘기하는 게 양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2절 말씀 볼까요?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4장 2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이 말에 대해서 또 하나를 좀 더 붙이자면, 너희들이 양심에 대해서 알지 않냐라는 거죠. 나에 대해서 누군지 자꾸 질문하는데 너희들 양심을 속이지 마라. 너희들 양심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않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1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1절 말씀 참 재밌는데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한대. 직분에 동그라미를 해놓고요. 낙심이라는 말에 동그라미를 해놓죠. 내가 이 직분을 행하는 데 있어서 마음을 떨어뜨리지 않는, 낙심한다는 게 악에게 내주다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이 일을 행하면서 이 일이 악한 결과가 나타났으면 내가 낙심할 텐데 그러지 않지 않았는가라는 얘기예요. 내가 사도로서 이 일을 하면서 내가 악한 결과를 가져온 게 몇 개나 있냐? 난 절대 그런 적 없지 않냐? 그러면서 충실하게 다음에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내가 양심에 꺼리낌 없이 말하는 거고 너희도 양심에 꺼리낌 없이 들어보면서 판단하라 그러면서 난 이 세 가지를 안 했다고 얘기해요. 이 세 가지가 첫 번째 이렇게 됩니다. 2절 말씀 볼까요? 2절 다시 한번 이에 돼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거기다가 줄쳐. 첫 번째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렸대요. 이 직분이라는 건 아까 말한 대로 사도의 직분입니다. 이 사도의 직분을 받아 낙심하지 아니하고 마음을 떨어뜨리거나 마음을 잃지 않은 이유는 첫째, 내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숨은 부끄러움이 없대요. 숨은 부끄러움이라는 건 뭐냐면 야욕을 가지고 숨겨서 일하는 걸 얘기해요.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우리 그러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게 정답이잖아요. 근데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말할 땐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자기가 득 보려고. 이게 지금 말하는 숨은 부끄러운 걸 얘기해요. 내가 저 사람을 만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저 사람이 좋아서 저 사람과 좋은 관계를 하려고. 그거는 숨은 부끄러움이 아닌 거죠. 근데 저 사람을 만나는 이유가 내 득을 보려고 자꾸 만나는 거예요. 숨겨놓고 마음과 그리고 행동이 다른 사람들을 말합니다. 언행이 일치되지 않고 너는 그 숨겨진 마음은 감춰두고 드러나는 것만 좋은 척, 잘하는 척 하는 거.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죠. 그건 내 양심이 말하고 너희들 양심이 알지 않냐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직분에 대해서 설명할 때 첫 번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릿목교회 사람들은 이렇더라. 그리스도인들은 이렇더라. 이런 비난 저런 비난 받을 때 여러분 앞에서 거리낌 없이 이 말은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숨은 부끄러움은 없어. 내가 예수를 내 득 보려고 믿은 거 아니야. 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믿은 거지.
내가 내 득 보려고 우리 교회에다가 내가 헌금하고 내가 봉사하는 거 아니야. 나 하나님 영광 위해서. 이 말이 떳떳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말을 할 때 영 꺼림칙하고 진짜였나 내가? 아유, 내 얼굴 자꾸 좀 드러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었나? 내가 한 100만 원 헌금하면 사람들이 아유 감사합니다, 저번에 이랬습니다 이래줘야 되는데 헌금은 했는데 쳐다봐 주지도 않고 오늘은 죽으라고 청소하고 갔는데 사람들이 다 청소는 하긴 한 건가 이러고 그래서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이런 것 때문에 서운하고 있다면 실질적으로 나는 내가 드러나기를 원했다는 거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라는 말은 그 말의 뜻은 정말 이름도 감춰지고 빛도 감춰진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부끄럽거나 힘들거나 낙심하지 않는다. 왜? 내 양심에 빗대서 나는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하는 이유는 나의 득을 보거나 내가 누군가 인정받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사도 바울이 이게 떳떳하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너희들 앞에서 당당하지 않을 게 뭐냐? 라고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로 이 얘기를 하네요. 볼까요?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거기다 두 번째 해놓을게요. 그리고 줄쳐놓으세요. 속임으로 행하지. 장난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속임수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저께 요번 주일날도 많이 덥더라고요. 요번 토요일날도 물놀이장을 청소하다 보면 땀이 범벅이 돼요. 너무 더워서 사실은. 근데 이게 물놀이장을 청소했잖아요. 그러니 이게 땀인지 이게 물인지 이게 아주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온몸은 땀에 범벅이 됐는데 근데 정작 해놓고 나면 내가 물놀이를 하고 온 건지 땀으로 범벅된 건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누가 같이 이제 청소한 분 중에 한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머리끝부터 완전히 땀으로 범벅이 됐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진짜인 거죠. 그렇죠? 근데요, 제가 같이 일하는 전도사님이 있어요. 그래서 만일에 제가 올라가서 일할 때는 우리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같이 하거든요. 제가 전도사 일 다 시켜놓고 나오기 전에 제 몸에 물 뿌려놓고 아우 땀이 이렇게 범벅됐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 그건 뭐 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죠. 일 안 해놓고서 쟤는 우리 전도사님 때문에 범벅이 되는데 나 혼자 멀쩡하면 안 되니까 나올 때 물 쫙 한 번 더 뿌려서 나도 쫙 젖은 듯이 해서. 그건 뭐가 다를까요? 몸에서 나는 <laughs> 냄새가 다르겠죠. 물 냄새 나는 거하고 땀 냄새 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사도 바울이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내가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했다고 말했는데 그게 거짓말처럼 들리냐라는 거죠. 나 그렇게 사역 안 했다는 거죠. 남들 속여가면서 적당히 뒤에 빠져서 나는 안 하면서 남들 자꾸 뭐 시켜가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가면서 빠져가면서 그렇게 속임수 쓰면서 목회한 거 아니야 라는 거죠. 여러분이 그래서 당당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핑계 안 될 수는 없죠. 그리고 어쩔 수 없는 것도 있어요. 당연해요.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정말. 근데 할 수 있는데 남들을 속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잔꾀를 부려서 안 하는 것, 그거는 사람들 앞에 떳떳하지 않은 거니까. 사도 바울은 이 두 번째를 안 했다고 얘기합니다. 누구들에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더 정확히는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 나희들 자꾸 비난하는데 내가 숨어서 나를 드러내려고 한 적 있나 생각해봐라. 그런 적 없지 않냐. 두 번째, 내가 일하면서 남들보다 적당히 하거나 속이면서 한 적 있냐? 나 그런 적 없지 않냐? 너희들이 나를 알지 않냐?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아주 재미난 표현을 쓰는데요. 이 표현이 저와 여러분에겐 더 분명해지시길 바랍니다. 사역적인 부분에선 숨은 부끄러움이 없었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했다고 됐는데 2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돼 있네. 이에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혼잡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이게 너무 또 중요한 거죠. 설교를 하는데 설교가 앞뒤가 달라요. <laughs> 말씀을 해석해 줄 때마다 그때그때 달라요. 어떨 때는 이렇게 하라고 그랬다고 어떨 때는 저렇게 하라고 그랬다고. 도대체 어떻게 살란 얘기야? 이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복음이 일관됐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 온전히 복음만 전했다는 거죠. 이럴 땐 저 사람 생각해서 조금 좋은 말 했다가, 이럴 땐 저 사람 왔으니까 저 사람에게 맞는 말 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중언부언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이 한결같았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은 말할 때마다 달라. 어떻게 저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 저렇게 말했다 상황 따라 저렇게 말이 달라지냐 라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믿을 수 없는 사람이죠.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를 행하지 않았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직분을 감당한 방법이었고 그렇게 하는 게 내가 낙심하지 않는 방법이래요.
신앙생활 하다가 번아웃이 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어제 그 봉사 온 친구랑 엄마 와서, 그 엄마가 가끔 오세요. 그래서 같이 얘기하고 가셨는데 오늘부터구나. 오늘부터 우리 여기 이제 도와주기로 했던 친구 월화 목을 와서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든요. 그 친구가 수련회를 가요. 이번 한 주 동안. 근데 일이 너무 많대요. 청년부가 400명이 간다네요. 아유, 얼마나 부러운가 몰라. 400명이 수련회를 간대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오는 시간을 갖는데, 근데 안타까운 얘기를 들었어요. 회장을 했던 언니 오빠들 중에 라는 단어를 써요. 회장을 했던 언니 오빠들 중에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열심히 내고 봉사했는데 청년부 졸업하고 나서, 소위 이제 결혼했다는 얘기죠. 결혼한 다음에 교회를 안 나온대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근데 거기서 하는 얘기가 지쳐서 쓰러졌다는 거죠. 일에 치여서. 하다 보니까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청년부 회장이라는 자리가 아까 말한 대로 한 400, 500명 되는데 리더가 되니까 얼마나 일이 많겠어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말씀 볼 시간은 놓쳐버렸고 뭐가 남은 거예요? 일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청년기에 죽어라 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순종했다가 뒤돌아보니 내가 뭐 했나 싶은 거죠. 그래서 교회를 안 나오게 된대요. 참 그게 잘하는 걸까요? 뭐가 낙심하게 만든 걸까요? 그들에게 뭐가 없던 걸까요? 일만 있었고 이 세 가지가 없었던 거죠. 자기를 돌아볼 기회가 없었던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요청드려요. 어떤 일을 해도 부끄럽지 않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체면, 상황, 환경 그런 거 자꾸 눈치 보지 마시고 숨은 부끄러움이 없고 속임을 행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혼잡게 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그 직분에 낙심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일 때문에 번아웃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신앙생활이 재밌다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생활하다 낙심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보면 일에 치여 삽니다. 혼잡합니다. 말씀이 혼잡합니다. 이것이 맞나 저것이 맞나 헷갈립니다. 말씀과 기도가 바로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제하고 전도하는 일에서 부끄러운 일을 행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건 나쁜 거죠. 하나님, 그 나쁜 행동 때문에 양심에 거리끼게 사역하는 사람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인들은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부끄럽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인들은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일을 해도 당당하고 부끄럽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